양꾼님 두 분 그냥 디아 쳐요. 양꾼님 두 분. 양꾼님 두 분, 법사 두 분 디아 쳐요, 디아. 그냥. 양꾼 두 분, 법사, 이거 아니, 쫄 쳐요, 이제.
쫄 다 잡아야죠.
화면 복제 쳐야 돼. 디아 치지 말고 화면 복제. 지금 제 집결?
화살표 항상 조심.
산타님 번호 흡선 올리시고, 타블렛님. 네. 치어토. 정고. 천산, 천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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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찬. 천찬, 천찬. 천찬. 오케이. 아, 이분들, 치에토 줘요, 치에토.
이거 끝나면 수학이에요.
수학 잘 나가야 돼요. 수학, 수학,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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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형님도 고고.
수학 준비.
죽지 말고, 수학분들. 죽지 마시고, 신축 쓰셨네, 저거. 빼요, 이제. 디아 좀 빼요.
네.
디아 빼시고. 네, 이제 저거, 디아도 좀 치시면서 넘어갑시다. 이거 뭐. 좀 물약, 산타님 물약, 지금 산타님 빨리 물약.
디아 조금 더,
산타님 빨리 물약.
네, 화살표 조심.
산타님 물약.
5, 4, 3, 2, 1.
네. 지금 아프죠, 많이. 공색이 없으니까 개인 물약 드세요. 이번 게 제일위기. 이번 거 제일위기. 해제했어, 못 버텨요. 이번 거 셰퍼 주셔야 돼요. 피하시고 화살표.
화살표 조심.
정보 줘요, 정보. 정보 줘요, 정보. 셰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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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퍼.
수학 나가세요.
저분 죽었다, 방소리. 바닥 피해요, 바닥.
안 달랐어요.
바닥 피해, 바닥. 근들 바닥 피해, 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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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근들 바닥 피해.
화살표 조심, 화살표.
아, 힐러 살려요, healer, healer, healer 살려, healer, healer, healer. Healer 살려요. 그 일어나지 마요. 일어났다, 벌써. 힐러 살려, 힐러 일어나요. 못 일어나구나. 아, 일어났어, 오케이. 힐하시고, 약간 옆에, 여기 옆에서, 예. 블러드 한 번 더 켜요. 블러드 한 번 더 켜요. 네, 사디진 블러드 쿨이니까 법사님들 블러드 한 번 더 켜요. 켤 수 있으면.
5, 4,
죽지 마.
2,
그녀님 연마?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복제 다 잡아야 돼. 한 대 치면 다 죽으니까 잡아요. 못 버텨, 안 그러면. 잡아야 돼. 저놈이 피가 없다 뿐이지, 딜은 세, 여전히. 저 친구들. 커님 죽어요. 커님 본인 죽어요. 커님 조심.
멀리 가지자님 죽어. 너무 멀리 가면 힐 못 받아, 님들. 그렇게 멀리 가지 말고, 이거 원대분들이 좀 치시고, 수학, 수학, 수학.
수화 나가세요.
자기 생존기 다 써줘야 돼, 지금. 아, 저거 멀리 있는 거 안 잡힌다. 아프다, 저 계속.
자기 피 보시면서 멀리 나오신 분들.
네. 이제 들어와요. 이제 치는 거 의미 없어, 이제.
티아 치지 마세요, 잠깐.
뒤에, 빼, 빼, 수학, 수학, 수학.
수화 나가요.
수학. 그냥 적당한 곳에 가서 깔아. 수학 몇 분 없어.
바닥 조심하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주베이 좀 마무리해줘요, 여러분.
저희 마무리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 본진 위치 좀 옮겨야 될 것 같은데.
넘어갈게요.
네, 이거 네모 요 사이로 와요, 사이. 여기, 여기. 지금 네모 있는데, 이제 역삼 위치 약간 거기 있죠, 여기. 여기 한 점으로. 더 끌고 와요, 더.
선생님, 조금만,
거기 위험해.
텐션이라서.
예.
여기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더, 더, 더.
조금만 오른쪽이요? 지금 역삼 좀 피해주세요.
그러니까 저 역삼 지금 있는 데 있잖아요. 아니, 그 바닥이고, 거기는.
저 바닥 있어요. 바닥, 바닥 잘 보세요.
거기는 바닥이고.
딜러분들 바닥.
공성이 다 올려요? 잡았구나. 뭐 이렇게 빨리 잡혀, 이 뒤로. 오케이, 됐네요.